좀 그러다 보니까.
제 경계는 정무의 방패입니다.
사제 한번 하겠습니다. 장소 좋아 이거. 장소 공범 콤보가 좋긴 한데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대의 길이 그대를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드로우가 좀 과한 것 같기도 하고. 공범 가져갑니다. 이게 십이 승 가능한 사제 덱이긴 하거든? 있을 거 다 있긴 하거든요?
분명 잘 들어맞았었는데.
근데 사제는 좀 운빨이 심하긴 해가지고 일단 있을 거 다 있긴 해.
아, 몸치는 아니길 바라죠. 소리 끝까지 키워!
소리 끝까지 키워. 타이트한데 게임이. 오! 오, 너무 좋은데?
이곳은 나만 운전할 수 있다고!
저 뭐 어떻게 못 가져옵니까? 깨어날 때 홀수인 거지? 내 핸드가 짝수네. 두두두두두두두두. 주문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입니다.
어? 이제 발동된다.
성가신 벌레들 같으니 결정해야 합니다. 기억해줘.
뭔가 어케 되네요, 계속. 왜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케 되네요. 아, 심해융합체가 타디우 용족 탐굴 받아서 일 코가 돼가지고 그게 지금 타디우스로 발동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구나. 용, 황혼파괴자도 원래 사 코스트인데 용족 탐구 때문에 삼 코로 줄어서 그게 타디우스 받아서 일 코가 된 거였구나. 아, 나 뭐, 뭔가 했네 방금. <laughs> 왜, 왜, 왜 영 코지? 이 생각하고 있었네. 이게 사제다.
여기 이걸 써봐.
This is Priest. 극성! This is Priest.
정말 값주군요. 그것도 칼이냐?
카리나.
세 개나 있.
그 콤보 가요?
네가 물건을 가져와. 내가 망볼게. 네가 물건을 가져와. 내가 망.
네, 이거 하려고 이거, 이거, 이거 픽했어. 드로우 과하게 많긴 해. 스발나도 있는데.
임프의 보석 앞에 무릎 꿇어라. 난 또 강해졌다.
자, 일단 심어주고.
피해는 피로. 누가 오고 있어. 누가 오고 있어.
태양의 온기가 우릴 일으켜 세운다.
이야, 힐 뽑았네. 야, 잘 뽑긴 했다, 상대.
태양이 진다.
네가 물건을 가져와. 내가 망볼게.
태양이 진다.
누가 오고 있어? 신속하게 결정해야 한다. 네가 물건을 가져와. 내가 망볼게.
투투투. 음. 무한생성.
누가 오고 있어? 누가 오고 있어?
음. 꼭두각시로 가져온 다음에 그거 하면 좋겠네. 일, 일. 끝났잖아 이러면. 두두루두두루두.
그대의 길이 그대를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공범 두 개라 가져갈게요. 아, 핸드 좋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언제 쓰, 쓰긴 하지 않을까. 자, 프라임, 악장, 굴단 아니면 할만해요.
태양의 온기가 우리를 일으켜 세운다.
털어놔 보라고.
그만 줘 이거 이씨 쓰레기 같은 거.
내가 올리면 넌 죽어.
태양이 뜬다.
사코 육십육 내고 싶네 다음 턴에. 사코 육십육은 근데 너무 아프다. 왜 렉 걸리지? 냅니다잉? 호식이면 조금 빡센데. 호식은 아니고 뭐지? 음.
함께 춤을 추며 이 밤을 보내시지.
비밀요원 나가신다.
진짜 스발라를 쓸 수가 없네. 얘가 자림이나 진짜 카자쿠산이면 훨씬 좋았는데. 지불? 나이스. 간다 육호육육.
자상하지 않다.
공허에서 내가 왔노라. 그, 여긴 조금 덥군.
엘룬의 뜻은 무엇?
두두두두두. 움파. 어허, 나이스. 잡긴 해야 돼, 근데. 자, 안 잡으면 이번 턴에 어우. 오케이. 지불맨 정도 뭐.
태양의 온기가 우릴 일으켜 세우죠.
이걸 지금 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주입을 하면 안 돼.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오물통이 있었잖아. 꼭두각시는 극한의 이득 봐야 돼.
네가 물건을 가져와. 내가 만들게.
미안해요.
물건을 가져와.
나이스.
만들게.
미친 콤보. <laughs> 어지럽겠네. 아, 오물통이나 잡지. 숙제 미루기를 선택.
날 본떠 만들어. 몸은 작아도 내 분노는 크다.
어둠의 꼭두각시가 되어.
뭐 황천 같은 거 쓸 수도 있고. 사제가 이런 매치업 하면 신나긴 해. 꼭두각시는 최대한 숨기는 게 맞아. 보여주지도 않는 게 나아. 음, 뭐 어떻게 잡으려고. 되겠냐고. 겠냐?
누가 오고 있어? 누가 오고 있어?
장소공범 딱 하면은 그게 깔끔한 윈플랜이긴 한데.
로 인도했군요.
아 진짜 스발나 아우 딱밥 마렵네. 사제도 전설 진짜 중요하긴 하다. 사제 할 때마다 느끼는데. 근데 스발나가 괜찮은 전설일 수도 있긴 했는데 진짜 주, 주문으로 진짜 떡칠돼 있으면 좋은데. 음. 아, 이 덱은 스발나가 최악의 전설이야. 근데 전설을 먼저 뽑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태양의 온기가 우리를 일으켜 세운다.
해방 좋다. 해방 너무 좋은데? 나 안 잡을 거잖아. 지 안 잡아야지. 나이스. 두두. 뭐야, 일 코 있어?
증상이 심각할 거야.
이러면 일단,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이런 게. 그러니까 저코스트 정리기 이런 게 많아야 돼. 그냥 존내 가벼운 것들. 그래야지 좋아. 빠른 스톤브루.
아, 또 육구육육 내야 돼? 안 내도 되겠군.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해.
아, 여기 들어가. 아, 졌다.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졌는데? 얘가 할 줄 알면 졌다. 할 줄 알면 졌어, 일단. 바보기를 믿어야겠네. 잠깐만, 근데 십육 때문에. 아니, 어차피 죽발부터 껴야 돼. 장소 때문에 근데 한 자리 먹는 거 존나 큰데? 이거 상대가 장소 이번 턴에 안 쓰면은 이게 또 크거든요, 그게? 봐야 돼, 한번. 이거 모를 수 있어, 상대가. 제대로 못할 수 있어. 또 필드 먹은 건 맞아서. 이것도 안 해보면 모르거든? 옛날에. 어, 일단, 일단 지금 치명적이야. 스톤브루를 가져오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사이좋게 손을 잡았지.
오우, 야스. 흑마가 나오네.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해.
야, 이거는 언제적 그거냐? 근데 이거 끝날 수도 있겠는데, 이거 못 막잖아, 이거. 애초에 이 웨이브를. 이거 안 나와. 킬 안 나와, 이거. 나오나? 안 나올 텐데. 나올 수가 있나, 이게? 근데 필드가 일단 부족해. 안 나와, 이거. 정리는 되긴 해요. 이거 진짜 열심히 하면 정리되거든? 근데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이미 내고 치고 소돌 돌리고 내분하면서 이미 하고 있어야 돼. 이미 늦었어. 이러면 이미 늦었어. 그러니까 이게 선 먼저 던지고 시작해야 돼. 어. 아으, 바보. 돼 이게? 잠깐, 이게 돼? 된다? 안 될 것 같은데. 어, 안 되지. 안 돼, 안 돼. 그래, 이게 상대가 할 줄 모를 확률이 높다니까? 아, 그러네. 해적이 안 돼서 안 되는구나. 두두두. 아니, 이게 그냥 사제 너무 안 좋아.
카드가 끝났. 그대가 이겼습니다.
그냥 상대 하는 거 그냥 구경만 멀뚱멀뚱 해야 돼. 할 수 있는 게 없어. 고밸류 덱 만나니까. 사제가 사제했다.
음.